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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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Playmobil 1, 2, 3 시골 농장과 공항버스 장난감 놀이에요. 우리 빨리 상자를 열어서 같이 가지고 놀아볼까요? 그럼 다 같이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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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상하다. 분명 여기 주소지가 맞는데 왜 아직도 아무도 안 나와 있지? 내가 잘못 찾아왔나? 일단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어. 네, 잠시만요. 잠깐. 여보, 여보, 빨리 나와. 기사 아저씨 왔단 말이야. 알았어요. 조금만 기다려요. 철수야, 철수야, 빨리 준비해. 네, 알았어요, 엄마. 오늘 컨트리 농장에 체험 가시는 거 맞으시죠? 맞아요. 우리 철수가 방학이라서 체험학습 같이 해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날씨도 더운데 농장 가게 생겼단 말이에요. 철수야, 그게 무슨 말이야. 농장 가면 얼마나 재밌는데. 몰라요, 몰라요. 자, 일단 버스에 타셔야 되니까 짐은 없으십니까? 짐 당연히 있죠. 1박 2일로 가는 건데요. 이거는 아빠 거, 그리고 이거는 엄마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철수 거. 네, 그러면 버스에 일단 짐부터 먼저 싣겠습니다. 쭈쭈. 맞다. 다른 차가 올지도 모르니까 스탑 사인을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짐을 실어야겠어. 자, 그러면 짐을 한번 실어볼까? 트렁크를 열고 아빠 짐부터 여기에 넣고, 그리고 철수 짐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쏙 넣고, 이쪽 칸은 다 차버렸군. 뚜껑을 쭉! 이쪽 칸도 넣어야 되겠네. 그러면 아까 전에 자동차 정지 신호판도 넣어놓고, 자, 그리고 엄마 가방도 넣고 다시 뚜껑을 닫으면, 자, 여러분들 짐은 다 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컨트리 농장으로 출발해 볼까요? 자, 저 먼저 탈게요. 자, 그 다음은 아빠도 이렇게 해서 여기에 딱 안고, 그 다음 엄마도 이렇게 딱 안고, 마지막으로 철수 안고, 문만 닫으면 컨트리 농장 출발 준비! 자, 그러면 안전벨트 매시고요. 지금 출발합니다. 쭉 붕 끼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컨트리 농장이에요. 제가 짐을 먼저 내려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러면 즐거운 체험학습 되시고요. 제가 마칠 때쯤 돼서 다시 태우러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해요. 아, 여기서 뭐 하냐고. 핸드폰도 없고 유튜브도 못 보고. 철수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럼 저는 이만 좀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 출발!
여보, 이제 도착하긴 했는데 여기 목장 주인은 언제 오려나? 딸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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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워 이. 목장 주인분이신가 봐요. 네, 맞습니다. 저희 목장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이것저것 동물도 보고요, 먹이도 줘보고 직접 체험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할 일이 엄청 많으니까 짐은 대충 풀어두시고 저랑 같이 소한테 먹이 주러 갑시다. 오자마자 시작인가요? 당연하죠. 농장은 항상 바쁘답니다. <laughs> 우와, 아빠, 저거 봐요. 소 머리에 뿔이 있어요. 오, 우리 철수가 소한테는 뿔이 있는 거를 몰랐구나. 네, 몰랐어요. 뿔이 있는지 몰랐는데요. 원래 다 있는 거예요? 글쎄, 있는 소도 있고 없는 소도 있어. 있는 소는 황소라고 해. 황소요? 우와, 신기하긴 한데. 자, 지금 소들이 밥을 먹을 시간이에요. 이거를 하나씩 소들한테 먹여볼까요? 그럼 제가 해봐도 될까요? 우리 철수가 한번 해보겠어? 이렇게 이렇게 놔두면 되나요? 아주 잘했어, 철수야. 그러면 나머지도 다른 친구한테 이렇게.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우와, 소들이 엄청 잘 먹는데요? 그렇지, 소들이 배가 엄청 고팠는 것 같구나. 아빠, 나 빨리 사진 한번 찍어줘요. 이렇게. 오냐 오냐, 알았다. 자, 이렇게 보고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우리 철수가 이제 재밌어지려고 하는가 보다. 뭐 유튜브도 재밌긴 하지만 이렇게 나와서 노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녀석. 자, 지금 또 바쁘니까 다른 곳으로 빨리 이동합시다. 고고고. 아, 저희 이제 또 어디로 가나요? 양한테로 갑니다. 양한테로. 털 깎으러 가자구요. 너 목마른가 보구나. 물이 없네. 내가 물을 갖다 줄게. 자, 시원하게 많이 먹어. 와, 근데 너는 색깔이 되게 특이한 양이다. 귀여운걸? 어머, 여기 토끼랑 고양이가 같이 있네. 신기하네. 여보, 나 빨리 사진 좀 찍어줘요. 알았어, 알았어. 내가 금방 가서 사진 찍어줄게. 자, 나보고 하나, 둘, 셋, 찰칵. 아니, 우리 철수가 양한테 물을 주고 있잖아. 이것도 놓칠 수 없지. 사진을 몰래 찍어야겠어. 하나, 둘, 셋, 찰칵. 엄마, 이거 체리나무 아니에요? 맞아, 맞아. 우와, 체리나무가 있구나. 이거 하나만 따먹으면 안 될까요, 엄마? 그러면 목장 아저씨한테 혼날 것 같으니까 몰래 하나 먹자꾸나. 역시 우리 엄마. 그러면 또? 진짜 맛있는데요. 그러면 엄마도.
냠냠냠냠. 진짜 맛있구나. 몰래 먹긴 했지만 그래도 목장 주인 아저씨한테 말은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요, 알았어요. 아니, 여러분들 양한테는 언제 오실 겁니까? 네, 지금 갑니다. 그러면 빨리 가자고. 엄마는 다리 위로 폴짝 폴짝. 이렇게 자연이 아름다울 수가. 너무너무 예쁘네요. 오, 이런 데서 살면 진짜 좋겠어요. 그럼 나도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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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양한테로 짜란. 이번 체험은 양털 깎기예요. 털이 항상 많이 나기 때문에 양털은 한 번씩 깎아줘야 되거든요. 아, 진짜요? 몰랐어요. 그래, 우리 철수도 머리카락이 자라잖아. 그러면은 미용실 가서 머리를 싹둑싹둑 자르지? 네, 맞아요. 양들도 마찬가지야. 털이 너무 많이 나면 안 되니까 중간중간에 잘라줘야 된다고. 아, 그렇군요. 그럼 양털을 한번 깎아볼까? 싹둑 싹둑. 그런데 목장 주인님, 아까 전에 철수랑 우리 집사람이 체리나무에서 체리를 몰래 먹은 것 같더라고요. 여보! 아, 괜찮아요. 나 먹는 건데 뭐 어떻습니까? 아니, 제가 말하려고 했는데 여보도 참. 뭐 대신 말해주니까 괜찮지 뭐. 앙앙! 그래, 우리 짱이도 목마른가 보구나. 자, 여기 있다. 물도 맛있게 먹거라. 앙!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농장 체험이 다 끝났어요. 어떠셨나요? 저희 농장 괜찮지 않나요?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 다리에서 이렇게 배경을 보는 게 너무 최고인 것 같아요. 저도 이 친구들이랑 같이 노니까 재밌었어요. 저도 사진도 많이 찍고 이것저것 많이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모두들 즐겁게 보내셨다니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걸요. 다음에도 저희 농장에 체험학습 꼭 와주세요. 아, 그러면 가기 전에 체리를 하나? 저기요, 우리 여보가 또 몰래 체리를 따먹는 것 같아요. 여보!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빵빵! 이제 집에 가실 준비 되셨나요? 안녕히 계세요. 얘들아, 잘했어. 그럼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빵빵! 잘 가세요. 재밌게 봤나요? 오늘 제니와 함께 플레이모빌 1, 2, 3 시골 농장과 그리고 공항버스 장난감을 가지고 같이 놀아봤는데요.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그리고 방학이라고 너무 유튜브만 보면 안 돼요, 친구들. 밖에 나가서 노는 게 더 재밌답니다. 제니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